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팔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일 편 말씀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기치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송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적극적인 삶과 승리를 노래하는 찬양시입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의지하는 자들을 악인의 음모와 온갖 재앙으로부터 보호해 주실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위협을 당할 때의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기도의 제목을 삼으려고 합니다. 위협을 당할 때의 고백, 첫째로 그 고백은 하나님께서 건져 주십니다. 삼 절 말씀, 십사 절 상반절 말씀인데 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아멘. 시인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신앙인을 위협하는 갖가지 요소들, 즉 악인들의 음모와 심한 질병과 재앙에서부터의 신앙인을 지켜주실 것을 확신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사냥꾼의 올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실족케 하거나 훼방하기 위한 악인들의 은밀하고 음흉한 술책을 의미하는 말이며, 이어 나오는 심한 전염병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악인들의 극심한 비방과 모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냥꾼의 올무, 또한 심한 전염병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건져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악인들의 이러한 적대 행위들에 대하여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벗어날 수 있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실 새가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나기는 힘듭니다. 또한 갑작스러운 전염병은 우리들이 제대로 대처하기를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온 우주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보호의 날개 아래 거한다면 우리는 그 화를 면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위협을 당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심을 믿고 힘있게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협을 당할 때의 고백, 둘째로 그 고백은 하나님께서 높여주십니다. 십사 절 하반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아멘. 시인은 십사 절에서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이름이라고 할 때 단순한 호칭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름으로 불려지는 존재의 본질과 속성을 포괄하는 의미까지도 가집니다. 내 이름, 여기서는 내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고요. 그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할 때 신으로서의 모든 속성, 구원 사역들을 함축하는 그러한 말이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알다라는 그 단어, 야다라는 표현은 피상적 지식, 단순한 정보의 습득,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하여 지식적으로 안다는 것보다 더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과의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자에 대하여 하나님은 그를 높여주십니다. 그냥 그가 계속 낮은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를 높은 자리로 올려주신다는 것입니다. 높인다는 것은 신분을 상승시킨다는 의미도 있지만 안전하게 보호한다, 그를 강하게 만든다라는 의미까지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위협을 당하고 우리가 낮은 모습에 처해 있을 때에 하나님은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다시 높은 곳으로, 우리를 존귀한 모습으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늘 우리를 세워주시는, 우리를 높이시는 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협을 당할 때의 고백, 셋째로 그 고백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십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시인은 십오 절에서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간구하다는 말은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한다는 의미입니다. 또 응답하리라 할 때 응답하다는 말은 주유하여 보거나 그 말에 대하여 대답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에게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은 마음에 죄악을 품은 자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시며 또한 귀를 돌이키고 율법을 듣지 않는 자의 기도도 하나님은 가증하게 여기십니다. 또한 자기 정욕으로 쓰기 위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간구하는 이들이 죄악을 품지 않고 율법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 원하여 기도하는 기, 기도를 들으시고 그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신앙이 위협을 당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간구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때에 위협을 당할 때에도 믿음의 고백을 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신앙이 위협을 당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건져 주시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신앙이 위협을 당하며 우리가 낮은 자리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며 높은 곳으로 존귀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신앙이 위협을 당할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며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큰 기쁨이 있는 교회, 순종하는 교회, 늘 모이는 교회, 찬송하는 교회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민족 모든 위정자들과 지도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나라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나라가 되게 하시며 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나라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전쟁의 위험이 없게 하시고 또한 온 세상과 온 세계의 그러한 혼란함과 전쟁의 모습들 가운데 하나님 빨리 안정을 이룰 수 있도록 전쟁이 그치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인도 캄보디아 해외 선교, 저도 국내 선교 위에도 선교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십일월 한 달 동안 저희들 하나님 총동원 추석 전도의 달로 지킵니다. 합심하여 출석하는 일에, 전도하는 일에 열심을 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건강의 문제로 기도하며 물질의 문제로 기도하며 앞길과 직장과 생업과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며 자녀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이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은 수능 시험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원하는 학과와 또 학교에 진학할 수 있도록 그 발걸음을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